문제는 헬리코박터가 독한 균입니다. pH가 낮은 환경에 살아남는 균이니까 얼마나 독하겠어요? 그러니까 잘 죽질 않아요. 헬리코박터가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제균 치료를 하게 되면 위암 발생이 줄을 수 있다라고 의사들은 믿고 있어요. 이 헬리코박터 감염은 대부분 무증상으로 지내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급성 감염 시에는 위가 많이 붓기 때문에 속이 쓰리고 아프고 그럴 수가 있겠고요. 이 헬리코박터 균 때문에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생기면 굉장히 아프죠. 그 다음에 기능성 소화불량증, 이유 없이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해서 한 분들도 이 헬리코박터 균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한 번씩 의심을 해볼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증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감염된 사람은 제균 치료를 잘 받는 것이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또 감염이 되는 그런 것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예방법을 잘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헬리코박터균에 감염이 되면 세균이니까 이 치료를 위해서는 항생제를 복용해야 돼요. 마치 폐렴이 걸리면 항생제로 폐렴을 치료하듯이 헬리코박터는 항생제로 치료한다 라는 원칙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문제는 헬리코박터가 독한 균입니다. pH가 낮은 환경에 살아남는 균이니까 얼마나 독하겠어요? 그러니까 잘 죽질 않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2개 이상 복합해 쓰기도 하고요. 동시에 위산 억제제도 아주 강력한 거를 같이 처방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서로 섞어서 하는 복합요법이 표준 치료 방법이고, 약을 얼마나 먹어야 되냐면 보통 한 2주 정도 투여하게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정해진 시간에 정확하게 복용하지 않거나 또는 치료 기간을 충분히 지키지 않고 조기에 끊어버리거나 이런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애매하게 약을 먹게 되면 항생제에 내성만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치료가 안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약이 불편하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꾸준하게 잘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잊지 마세요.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이렇게 열심히 약을 먹었는데 헬리코박터를 없앨 수 있는 제균 성공률이 100%가 아닙니다. 한 7, 80% 정도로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 치료제를 충분히 복용했다고 하더라도 실패할 가능성을 생각하고 반드시 내가 헬리코박터 균으로부터 자유로워졌는지, 즉 제균 치료에 성공했는지를 꼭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이 제균 치료 약물을 다 복용하고 최소한 4주에서 6주 이후가 지난 다음에 호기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예를 들면 100마리의 헬리코박터 균이 있었어요. 근데 약을 먹고 99마리가 다 죽고 한 마리만 남았어요. 그러면 약을 먹고 바로 검사하게 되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위음성이 나오겠죠. 만약에 한 마리라도 남아 있었으면 다 자라는 시간을 기다려주는 거죠. 그래서 4에서 6주 이후에 검사하게 되면 아주 민감하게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약 먹었는데 치료가 안 됐다. 항생제를 바꿔서 다른 조합으로 또 약을 2주 정도 투여하게 됩니다. 가끔 제균 치료를 하긴 했는데 다시 병원에 오지 않으셔가지고 호기 검사를 안 해서 제균이 됐나 안 됐나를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왜 문제냐면 이런 분들이 그 다음 정기검사, 예를 들면 2년 후에 다시 내시경 했다라고 할 때 또 헬리코박터균이 나오면 2년 전에 치료했던 그 균이 안 죽은 건지 아니면은 그때 있는 균은 없어졌는데 새로 또 감염이 된 건지 이걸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하게 되면 반드시 4 내지 6주 후에 꼭 호기 검사를 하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발생했던 환자들은 반드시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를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나라에서도 이것에 대해서 보험 적용을 해주고 있죠. 왜냐하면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하는 것이 궤양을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고 재발을 방지하는 아주 중요한 치료거든요. 이 헬리코박터가 발견된 1980년도 이전에는 궤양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수술을 받았어요. 위나 십이지장을 잘라내는 수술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헬리코박터가 발견된 이후에 1980년도 이후에는 이 수술이 거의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재발을 안 하기 때문이죠. 여기에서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궤양이 없는 사람들 또 치료를 해야 되나요? 네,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헬리코박터가 이 위암의 주요한 원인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위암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제균 치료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이 제균 치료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니고요. 이런 위암 예방 목적으로 반드시 제균 치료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바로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즉 나의 부모님, 형제분들이 위암이 있다. 그런 분들은 그 자체가 위암 발생이 높은 사람들인데 헬리코박터라는 또 다른 위험이 같이 있으면 더 위험이 높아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헬리코박터를 없애면 위암이 주느냐 라는 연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암 가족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었을 때 제균요법을 하면 향후 10년, 20년을 지났을 때 위암 발생률이 준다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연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반드시 헬리코박터 제균을 꼭 하시라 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은 위암 가족력이 없는 경우도 헬리코박터 제균 치료를 하게 되면은 위암 발생을 줄일 수 있을까? 이것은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암 가족력이 있는 사람들만큼 확실한 근거는 아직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헬리코박터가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제균 치료를 하게 되면 위암 발생이 줄일 수 있다라고 의사들은 믿고 있어요. 특히 이러한 것 때문에 우리나라만큼 위암이 많이 발생하는 일본 같은 경우는 전 국민을 제균 치료하겠다라는 전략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게 벌써 10년 이상 됐는데요. 앞으로 또 10년, 20년 가면서 일본에서 전 국민을 제균 치료한 다음에 위암이 실제로 줄었는지 이를 확인하는 데이터가 나오면 아마 우리나라도 비슷한 전략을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위암 가족력이 없는 경우, 특히 젊은 연령인 경우는 제균 치료를 좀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70살, 80살 되신 분들이 위암이 안 생겼는데 헬리코박터가 발견됐다. 그러면 그분들은 아마 연관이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20, 30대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고 앞으로 계속 몇십 년을 갖고 있다고 하면 위암 발생이 아무래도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나이가 아주 많으신 분보다는 젊은 분들에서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면 가능하면 제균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헬리코박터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오면서 단지 위궤양이나 이 위암 같은 우리 소화기 쪽에 국한된 병이 아니라 다른 질환 쪽도 연관이 된다는 것들이 조금씩 증거들이 보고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면역성 혈소판 감소증입니다. 좀 어려운 질환이죠. 이유 없이 우리 몸에서 피를 굳게 하는 혈소판들이 깨져버리는 그런 면역 질환인데요. 이런 것들도 헬리코박터균이 원인이 될 수 있고 제균 치료를 하게 되면 좋아질 수 있다 라는 증거들이 많습니다. 향후에는 이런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연구가 더 쌓이게 된다면 이 제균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 아마도 더 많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헬리코박터균, 누구나 갖고 있을 수 있겠지만 위험한 병인 위암까지 일으킬 수 있는 환영받지 못하는 손님입니다. 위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균 하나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헬리코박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산본에 있는 장편한 김용성 내과를 찾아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